안녕하세요. 겜조TV 일리입니다. 가디언 테일즈가 5월 첫 주 업데이트 예정사항을 공개했습니다. 모두가 기다렸던 시즌2 마계의 업데이트 소식과 함께 많은 분들이 기다렸던 길드 시스템 개선 등 여러 반가운 소식이 담겼습니다. 드디어 많은 분들이 기대했던 시즌2의 첫 신규 월드 마계가 추가됩니다. 유저들 사이에서 릴리스로 알려진 인물의 얼굴이 떡하니 배너로 올라와 있네요. 다만 다음 주에는 메인 스테이지 3개가 먼저 오픈될 예정이라고 합니다. 많은 분들이 요청하고 또 요청했던 서브 마스터 직위가 추가됩니다. 이제 길드 마스터와 함께 길드를 운영할 수 있게 됩니다. 또한 길드 공지 기능이 추가되어 길드원 전원에게 공지를 알릴 수 있게 됩니다. 월드 11 클리어 시 영웅 장비 최대 레벨이 75로 증가합니다. 협동전 맵이 변경됩니다. 카마존랜드 새 시즌이 시작됩니다. 신규 슈퍼 코스튬이 1종 추가됩니다. 신규 라이브 이벤트 마계가 진행됩니다. 새로운 시즌의 길드 레이드가 진행됩니다. 지금까지 겜조티비 일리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